50대도 만들 수 있는 3가지 파이프라인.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50대에 무슨 새로운 파이프라인이 있겠어. 그냥 월급이나 연금이나 바라봐야지. 하지만 제가 확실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50대, 60대에도 새로운 파이프라인을 만든 분들이 있고 그 덕분에 노후의 경제적 자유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현실적인 3가지 파이프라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 안정형, 배당주, 채권, 리츠. 50대에게 가장 먼저 권할 수 있는 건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주는 자산입니다. 예를 들어 국내 고배당 ETF, 미국 배당주 ETF, 그리고 리츠는 매달 또는 분기마다 일정한 현금을 만들어냅니다. 이건 마치 작은 월세 통장을 여러 개 만들어두는 것과 같습니다. 자산이 크지 않더라도 월 20만 원, 30만 원씩 들어오는 구조를 만드는 게 핵심입니다. 2. 활동형 디지털 자산 콘텐츠. 두 번째는 디지털 파이프라인입니다. 많은 분들이 내 나이에 무슨 유튜브, 무슨 블로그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오히려 50대의 강점은 경험과 전문성입니다. 실제로 한 50대 주부는 집정리 노하우를 블로그로 정리하면서 광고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한 달 10만 원이었지만 지금은 월 80만 원 이상 들어옵니다. 또 다른 분은 퇴직 후 자신의 직장 경험을 전자책으로 출간해 매달 30에서 50만 원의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디지털 파이프라인은 시간이 걸리지만 한번 만들어 놓으면 계속 돌아간다는 점에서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3. 보완형 소규모 창업, 부업. 세 번째는 소규모 창업과 부업입니다. 예를 들어 요즘 인기 있는 무인 카페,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 또는 공유 주차장, 창고 임대 플랫폼 같은 건 초기 투자금이 적으면서도 매달 안정적인 수익을 줄 수 있습니다. 또 플랫폼을 활용한 N잡, 글쓰기 대행, 강의 보조, 번역 같은 일도 50대에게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건 배당이나 콘텐츠 수익이 자리 잡기 전까지 현금을 보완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제가 영상을 통해 드리는 역할은 여러분께 다양한 방안과 인사이트를 제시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여러분이 그중 단 하나라도 시작해보는 것입니다. 주식이든 블로그든 무인 창업이든 작은 시도 하나가 쌓여서 큰 변화를 만듭니다. 제가 진심으로 바라는 건 제 구독자분들 중 단 한 분이라도 삶의 변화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게 저에게는 가장 큰 보람이고 감사한 일입니다. 이 채널은 제가 발전하는 과정이기도 하고 동시에 여러분이 성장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함께 발전하고 함께 성장하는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50대도 만들 수 있는 3가지 파이프라인. 첫째, 배당주, 채권, 리츠 같은 안정적인 현금 자산. 둘째, 블로그, 유튜브, 전자책 같은 디지털 자산. 셋째, 소규모 창업과 부업을 통한 보완 자산. 오늘 말씀드린 것 중에 단 하나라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게 여러분의 삶을 바꾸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에게 필요한 영상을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